예, 안녕하십니까. 어촌소리방송입니다. 아, 오랜만에 주교 어촌계 보령시 에, 주교면 주교 어촌계 앞에 나왔습니다. 아, 오다 보니까 아, 바닷가에서 바지락을 캐가지고 나오는 경운기, 경운기가 쭉 열차처럼 지금 줄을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저 멀리 바닷가에 여기서부터 잡아가지고 쭉 나오시는 거예요. 나오시는데 저 경운기를 몰고 있는 분들이 남자분들이 아니고 다 여성 아줌마들입니다. 아주 특이해요. 여성분들이 경운기를 이렇게 다 몰고 다닙니다. 여기는 보령시에 있는 주교 어촌계입니다. 바지락을 잡아가지고 나오는 경운기 열차처럼 줄을 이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나와서 지금 대기하는 차들이고 어촌계에 이제 납품을 하나 봐요. 근데 쭉 지금 바닷가에서 물이 들어오는 바람에 아 이제 다들 이제 잡아가지고 저기에서 다 나옵니다. 쭉 다 나오고 있어요. 요 건너편에 보이는 것은 대천항입니다. 대천항 어항이라고 그러죠. 보령시에는 어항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서해 앞바다가 이렇게 보이는 곳입니다. 서해 앞바다가 보이고요. 여기 무인도가 하나 또 보입니다. 아, 저기는 뭐 염소를 먹인다는 그런 얘기도 해요. 아, 그리고 여기는 보이는 곳이 원산도입니다. 저 뒤에 삽시도도 조금 보이고 장고도 쪽도 다 보이긴 보이는데 카메라에서는 잘 볼 거예요. 여기 보이는 곳이 원산도입니다. 어, 그리고 욕지에 쭉부리에서 이렇게 보면 멀리 다리 아치가 보입니다. 다리 아치가 보이는 것이 원산 안면 대교입니다. 그런데 저 원 안면도에서 저 대교, 원산 안면 대교를 딱 건너가면은 저기가 오천면으로 되어 있어요. 오천면, 오천면 원산도입니다. 근데 뭐 들리는 얘기는 앞으로 원산도 대천에서 해저터널이 이제 올해 완공이 된다고 그러는데, 해저터널이 완공이 되면은 원산면이 이제는 이제 오천면이 아니고 원산이 따로 면이 면소재지가 따로 정해질 것 같아요. 원산도 앞에 월도 또 장고도 삽시도 외연도 아주 아, 원산도 앞에는 아, 섬들이 무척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쉼터가 있습니다. 쉼터. 어, 해안 도로를 타고 이렇게 여기로 가면은 중부발전이 나오는데, 아, 이렇게 쉼터가 있어요. 물이 들어오면은 저 쉼터 밑에까지 잘람잘람 들어옵니다. 소나무 밑에까지 들어와요. 근데 요 앞에 카메라 밑에 보십시오. 모래가 그냥 찬모래가 잘잘 깔려가지고 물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쩌렁쩌렁하니, 예, 여기 말로 멱을 감을 수 있어요. 아, 아, 수영한다 이것이죠. 근데 여기는, 여기서는 멱 감는다고 합니다. 멱 감는다고. 음, 이 갯벌에는, 이 갯벌에는 제가 항시 얘기했지만은 머드의 원조가 이 사람입니다. 이 갯벌에서 그냥 호딱 벗고 그냥 멱 감으면서 놀면서 뻘에서 뒹굴고 하면은 그냥 눈만 반짝반짝 하고 입술에는 염기가 있으니까 빨아먹으니까 그냥 아래위 빨간 앵두 입술처럼 돼가지고 어, 사람의 형체는 드러나는데 누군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육십 년 전에 머드인, 머드인입니다. 머드인. 근데 보령시에서 내년에, 내년에 머드 축제를 이십이 회를 갖는다고 그래요. 어, 많이들 오셔가지고, 어, 머드 축제를 이렇게 구경했으면 합니다. 지금 나오는 경운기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 집으로 오늘은 납품을 안 맞나 봐요. 집으로도 다들 가네. 집으로 간 뭐 경운기들이 한 오십 대부터 되는데 지금 쭉 나온 것도 한 이십, 삼십 대 되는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여기는 대천항 앞바다, 아, 주교 어촌계 앞에, 아, 바지락을 잡아가지고 나오는 경운기가 열차 줄을 잇는 것과 같다 해가지고 잠깐 여기를 지나치다가 방영을 해봤습니다. 아, 여기는 주교 어촌계 앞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방영해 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